올라와 볼까? 한번 점프해서 올라올 수 있어? 그렇지. 내려오고. 둘, 둘. 자, 잠깐만. 바로 너무 세게 하면은 무릎 다쳐. 그러니까 한 번만 딱 뛰고 천천히 내려오는 거야. 선생님 봐봐. 여기서 점프했지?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면 돼. 시작. 그래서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둘. 천천히 내려오고. 셋. 그렇지. 정지. 내려오고 정지. 자, 올라오고 정지. 천천히 내려오고. 다섯. 점프. 내려오고. 여섯. 그렇지. 내려오고. 일곱. 다시. 자, 여덟. 잘하고 있어. 그렇지. 내려오고. 양발을 다 같이. 점프. 아홉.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열. 그렇지. 내려오고. 천천히 내려올 때는 최대한 천천히 내려와야 돼. 자, 다시 세 번만 더. 시작. 하나. 그렇지. 내려오고. 자, 둘. 점프만 하면 올라와. 그렇지. 천천히 내려와. 한 발씩. 그렇지. 한 번 더. 셋. 내려오고. 그만. 무릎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아? 잘하네. 이게 재밌어? 어? 이게 재밌어?
이거 땅에 붙어 있는 거 아니었어요?
응, 땅에 붙어있는 거 아니야. 일로 와.
바닥에 안 붙어요.
쭉 올라와. 너 손, 쌤 손 잡아. 자, 너 아까 막 방방 뛰는 거 좋아하지, 그지? 방방 뛰어봐. 하나, 둘, 하나.
근데 강아지 여기 위에 있으면
신경 쓰지 마. 얘 신경 쓰지 마. 너 일로 와. 배 일로 와. 하나, 세게 뛰어. 둘, 하나, 둘. 야, 일로 가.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중간에서 뛰어야 돼, 중간에서. 다시. 쌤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시작. 하나, 둘, 하나. 더 높이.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더 높이 뛰어봐. 둘. 강아지 때문에 신경 쓰이지. 정지. 됐어. 자, 가만히 앉아서.
근데 어디서 방울 소리가 나네.
응? 자, 앉아서 휴식해. 가만히 앉아있어. 휴식. 거기 앉아있을 거야? 거기 앉아있어.
근데 얘 이름 뭐야, 벤?
벤. 벤이야, 벤. 한 글자, 한 글자.
왜 벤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왜 벤이라고 지었냐고? 딱 그냥 벤이라는 이름이 떠올랐어. 자, 다시 한번 해볼까?
뭔 유이하고 지으면 나랑 똑같겠다.
예율이라고 지은 거랑 똑같아. 자, 올라와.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이구, 발 조심해야 돼.
네, 네.
알겠지? 살짝 밑에 보고 할 거야. 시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오케이. 바로. 앉아서 쉬어.
이거는 이게 운동이에요.
응?
이게 다 운동이에요.
응, 운동하는 거야. 점프 운동하는 거야. 점프 운동. 키 커야지, 예율이.
근데 이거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쉬운데요.
이게 제일 쉬워? 한번 해볼까?
네.
자, 들고 요렇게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손바닥이 앞을 보게. 그렇지. 자, 이대로 잘하고 있어. 자, 이대로 쭉 밀어. 위로. 꽉 잡아야 돼. 쭉 밀어. 하나. 그렇지. 내리고. <laughs> 다시.
네.
이건 예율 연습 많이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대로 쭉 밀어.
왜요?
그렇지.
왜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내려. 응?
왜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예율이 자세를 모르잖아, 지금.
원율이요.
아, 원율이.
네네, 원율.
원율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뻗어줘. 쭉 위로 뻗어. 그렇지. 뻗어서 멈춰. 잡고 있어. 천천히 내려. 다시 밀어. 그렇지.
얘가 알려준다.
지금 잘했어. 천천히 내려. 여기서 버텨야 돼. 쭉 밀어. 그렇지. 천천히 내리고. 다시 쭉 밀어. 내리고. 내렸을 때도 요 모양이 돼야 돼. 잘 기억하고. 세 번만 더 시작. 하나. 쭉 내리고. 둘. 쭉 내리고. 한 번 더. 셋. 오케이. 바로. 앉아 쉬어.
근데 왜 얘 누워있어요?
얘 자기 심심해서 누워있는 거야. 앉아있어. 앉아 쉬어. 앉아 쉬어.